오늘도 초여름 같은 하루였지만 때이른 더위는 내일 비 소식과 함께 주춤하겠습니다. 이번 비는 오늘 밤 제주도를 시작으로 새벽에 서해안에, 아침에 전국에 확대되겠습니다. 제주도와 남해안 지리산 부근에 시간당 10에서 30mm의 강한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제주도에 많게는 120mm 이상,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 최대 80mm 이상, 그 밖에 중부지방에 최대 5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와 함께 강풍도 불겠습니다. 내일 남해안과 제주도에 초속 20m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 예상됩니다. 내일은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크게 낮아져 서울이 18도로 예상됩니다. 내일 강한 바람이 부는 여수의 한낮 기온 17도에 머물겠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치는 울산과 부산의 한낮 기온도 18도에 머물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밤 대부분 그치겠지만 동해안 지역의 비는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